예수님 믿으라고 주변 친지에게 전하면 비아냥과 공격이 있습니다. 아, 이럴 때는 한 벌, 한 발 물러나 기도만 하면 될까요? 목사님 저서도 두 권 드렸고 성경 읽기가 어려우면 요한복음이라도 읽어보라고 전달은 했습니다만 전도하기 어려운 그런
근데 뭐 저도 제가 이제 크리스천 되고 나서 느낀 거는, 아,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에 빚진 자구나.
음,
뭐, 뭐 첫째는 제 가족들의 빚, 기도 빚을 많이 졌지만, 제가 그 몰랐을 때 제 고등학교 때 친구에게서조차도 기도에 빚을 졌더라고요.
어,
나중에 알고 보니까 고등학교 다닐 때 한 번도 그 이후로 평생 나한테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지 않았는데, 제가 나중에 목사가 되고 나니까 신학교를 갈 때 내가 너를 위해서 고등학교 때 기도했다 그런 얘기를 듣고 내가 너무 소스라치게 놀랐는데, 에, 그래서 우리는 그냥, 그냥 이게 그 옛날에 고구마 왕 누구처럼 찔러보는 거예요.
네, 음,
아직까지 익었나 안 익었나. 복음을 끊임없이 제시하는 거죠. 받아들이는 건 궁극적으로 그분의 몫이겠지만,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사랑의 씨앗을, 복음의 씨앗을, 생명의 씨앗을 꾸준히 뿌리는 건 필요하다는 거죠. 예. 언제 어떻게 열매를 맺는지는 사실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일이죠. 나는 내 때에 다 보면 좋겠지만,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거둘 것이다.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의 씨앗을 뿌리면 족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.
예.
네, 오늘 그 수가성 여인이 사마리아에 가서 그 복음을 전할 때 그 내게 내가 행한 일을 말한 그분이 메시아 아니냐 하는 자기의 고백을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,
음. 네. 그렇죠. 이 여인은 절대 과장하지 않았어요. 자기 경험을 충분히 얘기했을 뿐이에요.
예, 음,
그러니까 사실은 보면은 이제 우리는 이 사람이 조금 더 쿨 다운하는 시간을 가지고 신학교를 가서 신학적인 훈련을 받고 제자 훈련을 받고 선교자 outreach를 갔다고 이런 과정을 쭉 프로세스 거쳐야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아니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자기가 믿는 만큼, 아는 만큼, 경험한 만큼만 전하면 돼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누구나 자기 경험치에서 전해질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준비하고 있다고요. 우리가 신학자들한테 지금 가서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.
음,
지금 사마리아인들은 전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들에게는 이 여인이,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이 여인이 최적의 전도자죠.
음,
어떤 유대인이 가도 마음을 열지 못하겠죠.
음,
그러나 자기들이 가장 잘 아는 가장 천박한 여인이 얼굴에 근심빛이 없어진 채 달려와서 내가 만난 사람이 내 과거를 다 알아맞히더라.
음,
근데 그분이 혹시 나를 다 아는 거 보니까 그리스도 아니겠어요?
음, 음.
한번 직접 만나보세요. 다 호기심이 생기죠. 그게 전도다 이 말이죠. 이 여인이 자기 경험 이상을 한마디도 얘기하지 않았어요.
그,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목사님도 사실 이제 이런 부탁, 그러니까 누구한테 전도하고 싶은데 어떤 사람 좀 만나주세요 하는 그런 이제 부탁을 받고 또 이제 복음을 전하시고 하실 텐데, 복음을 전할 때 이 사람을 내가 반드시 영접을 시켜야 되겠다라고 내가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영접하는 건 아니잖아요.
네네. 네. 음. 그러면 안 돼.
예.
근데 뭐 대부분 이제 목사가 좀 이렇게 강제적으로 하면, 반강제로 하면 따라와요. 근데 그렇다고 마음이 열렸다는 보장이 있나요?
어. 음.
예. 뭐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고 하지만은 마음이 불편해서 속으로 욕을 하면서도 뭐 따라할 수 있겠죠. 근데 저는 이제 물론 기도를 많이 부탁을 하죠.
음.
정말 기도를 하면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요. 예, 그리고 또 예, 정말 저는 그분 하나 전도하려면은 오래전에 여러 사람들이 가족들에게도 부탁하고 이제 기도를 하고 가면 이 사람이 뭐가 접점인가?
음.
이 사람은 물 얘기를 해야 되나?
음.
양식 얘기를 해야 되나?
음.
아니면 고기 그, 그물 얘기를 해야 되냐? 이건 잘 판단, 이제 분별을 해야 되는 것이죠.
음.
그래서 지혜를 달라고 가서 하면 그 사람이 가장 갈망하는 게 있다고요. 그 갈망이 바로 곧 주님께서 그 갈망을 통해서 만나기를 원하시는 거라고요.
네.
그걸 우리가 잘 캐치하면 그렇게 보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능성은 훨씬 높아지겠죠.
네. 목사님 지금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, 어, 목사님이시니까 말씀 얼마나 잘 전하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우리 이렇게 들, 어, 들지만, 목사님께서 기도를 부탁하고 그리고 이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해 알 수 있도록 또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그걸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그 모든 과정을 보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우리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일이라는 걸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네. 있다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제가 마흔일곱 살에 예수님을 이렇게 알게 되면서 이게 이제 우리가 성경 읽잖아요. 출애굽 얘기는 그 바로 우리들 얘기구나.
음.
우리가 바로 이게 치하에서 바로 시스템에서 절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. 예, 열 번 그 진짜 바로가 강팍한 마음으로 또 붙들고 또 붙들고 한단 말이에요. 절대로 여러분 예수 믿는 건 내 힘, 내 능력 아니에요. 정말 빠져나오기 어려워요.
음.
영적인 세계 비밀은 그렇단 말이에요. 여러분 대적, 대적들이 놓아줍니까? 안 놓아줘요. 세례받는 것도 그래요. 몇 번씩 세례 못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. 받으려면은 집안이 홀딱 뒤집어지고 받으려다 오다가 사고 나고 뭐 별일이 다 있어요. 처음에는 뭐 그러려니 하지만 여러분 그래서 충분히 기도하고 예, 세례를 받으시라고 그래요. 덥석 받았다고 세례받고 더 큰 시험을 많이 겪거든요. 그만큼 우리의 이 사건은 정말 영적인 사건들의 연속이에요.
음.
우리는 그 배후를 잘 못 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덤성덤성 가지만은 알면 두려워서 정말 가기도 다리가 떨려서 못 갈 길들이 많아요.